시사포커스 박윤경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구일 금요일 시사포커스 박윤경입니다. 얼마 전 춘천시에서 수돗물 품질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최근 인천 지역에서 붉은 수돗물이 나와 시민들께서 우리 지역 수돗물의 안정성도 궁금하셨을 텐데요. 춘천시 수도운영과 박성구 환경연구사를 연결해서 우리 지역의 수돗물은 안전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춘천영화제에서 시민들을 대상으로 영화교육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교육을 수료한 시민들은 다가오는 구월 춘천영화제에서 시민기자단과 심사위원으로도 활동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춘천영화제 사무국 신동윤 홍보팀장에게 이 소식 전해듣겠습니다. 이어서 스포츠 스포츠에선 최동철 스포츠 대기자가 류현진 선수와 오승환 선수의 소식을 전합니다. 광고 듣고 잠시 후 돌아오겠습니다.
스마트 미디어를 선도하고 있는 씨비에스 노컷뉴스가 소리를 담은 뉴스로 재도약합니다. 노컷뉴스에는 뉴스메이커의 생생한 육성과 취재원들의 다양한 목소리, 뉴스 현장의 흥미로운 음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씨비에스 노컷뉴스는 씨비에스 레인보우를 통해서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최근 인천 붉은 수돗물 사태로 우리 동네 수돗물은 안전할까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얼마 전 춘천시에서 이천십구 수돗물 품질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여러 가지 상세히 내용들이 담겨 있지만 한마디로 정리하면 안전하다인데요. 자세한 이야기는 직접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춘천시 수도운영과 먹는 물 분석실 박성구 환경연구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저희 회사에도 이 춘천시 수돗물 봄내음 포스터가 붙었더라고요. 이 슬로건이 다른 어떤 물보다 봄내음이 안전합니다 라고 되어 있던데 정말 춘천 수돗물 가장 안전한가요?
아, 네. 우선 봄내음이 과연 무엇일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네.
봄내음은 춘천의 순 우리말인 봄내와 한자의 마실 음자를 합성하여 춘천의 맑은 물을 마시다라는 의미로 후각적 이미지를 미각적 이미지로 형상화한 것인데요.
네.
춘천의 맑고 깨끗한 수돗물에 대한 이미지를 더욱 강화하기 위한 춘천시 수돗물의 또 다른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요.
예, 예. 춘천시 수돗물은 우리나라의 상류 지역에 위치한 지리적인 이점과 그리고 또 공장지대와 같은 오, 별도의 오염원이 없으므로 수돗물을 생산하기 위한 원수 자체의 수질이 좋아서 생산된 수돗물의 수질이 다른 어떤 지역보다 우수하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네.
예, 또한 환경부에서는 먹는 물 수질 기준 육십 개 항목, 수질 감시 기준 이십팔 개 항목, 총 팔십팔 개 항목을 규정하고 있으며 연중 상시 팔십팔 개 항목의 수질 기준을 초과한 적이 없으며 항상 적합함으로 판정이 되었습니다.
네. 네.
어, 이것은 건강한 성인이 하루 이, 이, 이 리터의 수돗물을 매일 평생 마셔도 안전하다는 의미입니다.
네, 안전하다라고 결과적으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은 춘천의 수돗물은 어떻게 관리되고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아, 네. 저희 춘천시 수돗물은 상시 이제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환경부에서 먹는 물 수질 기준 육십 개 항목, 그리고 감시 기준 이십팔, 이십팔 개 항목, 총 팔십팔 개 항목을 항상 적합 판정을 받아야만 공급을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환경부에서 마련한 기준에 따라서 법정검사로 일일 검사, 주간검사, 그리고 월간검사, 분기검사, 연, 연간검사로 검사 주기가 설정되어 있어서 철저하게 수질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한 춘천시에서는 이십사 시간 수질 감시 시스템을 운영 중인데요. 실시간으로 원수의 수온이나 탁도, 피에이치, 알칼리도, 전도도 등 연속 자동 측정 시스템으로 측정되어서 상시 상황판에 기록되고, 그리고 또 수돗물을 생산하는 공정 단계별로 앞에 항목들 외에도 이제 소독 농도 등 모든 분석 내용들이 통합적으로 관리되고 기록되도록 하는 시스템으로 설-, 설정되어 있습니다.
네, 스물네 시간 철저하게 수질을 감시하고 있다라고 하셨는데 앞서서 어, 원수 자체의 수질이 좋아서 다른 지역보다 이 수돗물의 수질이 좀 우수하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조금 더 자랑을 좀 해주실까요?
네, 우선 우리 춘천시 같은 경우에는 수돗물의 원수가 소양강과 북한강의 맑은 물로 생산이 됩니다.
네.
그래서 수-, 그 작년도 저희가 원수 평가 결과를 보면은 소양강의 수질은 일 등급이 총 칠 회, 이 등급이 일 회, 삼 등급이 삼 회, 사 등급이 일 회였으며 북한강의 수질은 일 등급이 사 회, 이 등급이 사 회, 삼 등급이 이 회, 사 등급이 이 회로 분석되었습니다.
네.
그 자세한 분석 결과는 이번에 배포된 수돗물 품질 보고서에 공개가 되어 있는데요.
네.
어, 주목할 점은 일 등급 외의 수질 등급의 경우에도 총 대장균 군에 의해서 수질 등급이 낮게 평가된 경우인데요.
네.
이러한 총 대장균군은 정수처리 공정의 소독에 의해서 백 퍼센트 제거되므로 사실상 연-, 연중 일 등급을 유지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런데요, 저는 궁금한 것이 수돗물을 공급하기 위해서 수질을 잘 관리하는 것은 알겠는데 이게 어찌됐든 관을 통해서 뭐 가정마다 이제 전달이 되는 거잖아요. 그 가정마다 들어오는 수도와 수도꼭지까지 잘 관리가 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네. 아, 네. 그 일반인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미심쩍어 하시는데, 이제 수돗물의 수질뿐만 아니라 수도꼭지의 수질도 관리하도록 환경부에서는 정수처리 기준을 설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춘천시의 경우 작년 그 춘천시 전역에 사십 개 지점을 정해서 수도꼭지 모니터링을 실시하였으며 그 결과를 상수도 종합 시스템에 매달 등록하고 시민에게 그 홈페이지 및 홍보물로 공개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가정으로 공급되는 수돗물에서 저희가 이제 모니터링을 실시한 결과 먹는 물 수질 기준을 초과한 적이 없었으며 또한 이제 올해는 더 강화해서 오십 개 지점으로 확대해서 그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가정으로 공급되는 수돗물의 수질의 이상 여부를 상시 감시하고 체크하고 있습니다.
예. 네.
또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시민들에 대한 이제 그 안전 신뢰를 확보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우리 집 수돗물 안심 확인제라는 제도를 시행하고 있거든요.
우리 집 수돗물 안심 확인제요.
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일반 시민이 인터넷 혹은 전화로 수질 검사를 신청하면 담당 공무원이 세대를 방문하여 무료로 피에이치, 탁도, 철, 구리, 아연, 잔류염소 이렇게 총 여섯 개 항목의 수질 검사를 무료로 수행 후 결과를 알려주는 제도입니다.
아, 가정으로 와서 직접 수돗물 그 수질 검사를 해주는군요.
네네네. 일반 세대로 방문해서 직접 그 가정의 수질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검사를 해주는 제도거든요.
예.
그런데 저희 춘천시에서는 이 여섯 개 항목으로 수돗물에 대한 안전성 및 수조, 수질의 적절한 평가가 이루어지기 어렵다고 자체적으로 판단해서 일 차로 이십삼 개 항목의 수질 검사를 진행하고 문제가 발견되거나 원인이 해결되지 않을 경우에는 이 차로 총 삼십삼 개 항목의 수질 검사를 진행해서 수돗물 사용의 불편함이나 문제점을 찾아 해결해드리고 수돗물에 대한 안전성을 직접 확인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신청은 어떻게 하나요?
네, 이 무료 수질 검사 신청은 인터넷 검색창에 물사랑을 입력하시고 물사랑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은 쉽게 신청이 가능하신데요.
예.
저희 춘천시 수도운영과 먹는물 분석실 대표번호 공삼삼 이오공 사구이구 번으로 그 전화 주시면은 언제든지 무료 수질 검사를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 책자를 저도 봤는데 요즘은 뭐 생수를 사서 드시는 분도 계시고 또 정수기를 이제 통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수돗물을 마시는 게 더 좋다 좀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더라고요.
네, 수돗물은 뭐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체계적으로 관리되고 또 이제 미네랄이 풍부한 착한 물이라고 저희는 자부할 수 있거든요.
네.
그 우선 수돗물을 마시면은 탄소가 저감되거든요.
탄소 저감 효과요.
네네네. 수돗물 오백 밀리리터를 마실 경우에 그 삼십 살 소나무 삼십 그루를 심는 것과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고요.
예.
또, 또한 정수기 대신 수돗물을 마시면 매달 사천 원의 전기료를 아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먹는 샘물 생산을 위해 취수되는 지하수의 양이 연간 이백만 톤 정도거든요.
네.
따라서 수돗물을 마시면 지하수 고갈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춘천시의 경우 수돗물 삼 리터의 가격이 일 원입니다.
네.
그 먹는 샘물 및 정수기 사용료와 비교한다면은 매우 경제적이고 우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그 오늘 이렇게 말씀 나누는 김에요. 이 수돗물에 대한 시민들의 좀 오해에 대해서도 해명할 수 있는 어, 시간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떤 오해를 가장 먼저 풀고 싶으세요?
아, 네. 해명이라고 말씀하시니 마치 죄를 지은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laughs> 그런 건 아닙니다. 예.
네, 네. 그 간혹 수돗물 공급 과정에서 예기치 않은 사고가 많이 발생되기도 합니다.
네.
어, 인천시 같은 경우에 이러한 경우인데요. 뭐 우리나라 및 세계 먹는 물 수질 기준을 설정할 때 그 독성 평가 시 급성 독성에 대한 기준이 아니라 만성 독성에 대한 기준으로 독성을 평가합니다.
네.
즉 강화된 기준을 적용한다는 것인데요.
예.
이것은 일시적으로 수돗물이 먹는 물 수질 기준을 초과하였다고 하여도 단기간 내에 조치되고 해결, 해결이 되었다면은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요.
그래서 먹는 물 수질 기준이 혹시라도 초과될 경우에 그 빠르게 조치가 되었고 수돗물을 공급받는 사람들에게 이제 건강상 영향이 없도록 하는 가이드라인의 의미인데요. 일시적으로 문제가 발생되고 그 문제에 대해서 뭐 빠르게 조치되고 수질 검사 결과 적합 판정을 받았다면은 안심하고 수돗물을 사용하셔도 된, 된다는 점을 좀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예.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춘천시 수도운영과 먹는 물 분석실의 박성구 환경연구사였습니다. 네, 춘천의 대표적인 축제 중 하나죠. 춘천영화제에서 시민들을 대상으로 영화교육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것들을 배울 수 있는지, 다가오는 구월 춘천영화제에서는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는지 이야기 전해듣도록 하겠습니다. 춘천영화제 사무국 신동윤 홍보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영화교육이 지난달 이십팔 일 첫 오리엔테이션을 가졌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분들이 참여하셨나요?
아, 네, 일단 저희 춘천영화제 시민패널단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춘천 시민들 중에서 영화를 사랑하고 영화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로 이제 구성이 됐고요.
네.
그리고 이제 다양한 연령층 뭐 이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두루 있으시고, 어, 직업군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공무원분들 아니면 이제 대학생분들까지 되게 다양한 분들이 모여서 한 이삼십 명 정도 되는 인원들이 모여서 오티를 가졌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리엔테이션 이후에 교육이 진행이 됐나요?
아, 네네. 교육이 진행이 됐고요. 어, 저희가 오티를 포함해서 지금 벌써 삼 회째 모임을 갖고 있습니다.
네. 어, 어떤 수업들이 진행이 되는지도 참 궁금해요.
음, 일단 시민 패널단 분들의 이제 역할과 이제 활동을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어, 영화에 대한 전문적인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어, 영화 교육이라고 하면은 이제 영화 산학, 영화 역사, 아니면은 영화의 문법, 그 다음에 이제 좋은 시나리오는 어떤 시나리오고, 그 다음에 이제 영화를 볼 때 어떻게 깊이 있게 분석해서 볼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이제 좀 전문적인 커리큘럼을 도입을 해서 시민분들의 어떤 영화에 대한 지식을 높이는 데 좀 어, 집중을 하고 있고요.
네. 어. 예. 예.
그리고 이제 중요한 활동 중에 하나가 이제 춘천 시민 패널단 분들은 시민 기자단으로서 이제 칼럼 쓰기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 영화제 측에서 준비한 이제 커리큘럼으로 영화 칼럼 쓰기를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시민분들의 반응은 어떠세요?
어, 일단은 이제 지원하시는 분들의 그 이제 의향도 이제 여쭤봤을 봤을 때 커리큘럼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높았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수업을 진행해 주시는 한국영화예술교육원의 임진마 원장님께서도 그 전문적인 이제 교육과 좀 어려울 수도 있는 영화적인 지식을 좀 알기 쉽게 되게 재미있게 잘 이제 진행을 해주셔가지고 시민 패널단 분들의 반응이 되게 좋았고요.
예. 네.
그리고 이제 점점 회차가 갈수록 참여하는 인원들이 늘어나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저는 단순히 어떤 뭐 문화교육처럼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교육인 줄 알았는데 일단 용어 자체가 시민 패널단이라고 하셨고 또 시민 기자단으로도 말씀을 하셨는데 앞으로 어떤 활동들을 하게 되나 봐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다가오는 이제 구월 오일부터 팔일까지 춘천영화제가 이제 춘천 명동과 춘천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리게 되는데요.
예.
어, 시민 패널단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제 춘천영화제 육 회 춘천영화제가 경쟁영화제로 이제 개편이 되면서 경쟁 영화들, 영화들을 같이 이제 보시고 심사 평가를 하시게 돼요.
예. 네.
그래서 이제 구월 팔일 날 시상식 때는 시민심사위원들이 이제 평가하셨던 그 이제 영화 점수가 반영이 돼서 어, 시상식도 진행하게 될 거고요.
네. 예.
그리고 이제 기자단이라고 하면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화 칼럼을 써서 언론사와 저희가 협의를 해서 그 매월 정기적으로 칼럼을 직접 쓰신 칼럼을 어, 연재하게 그렇게 될 예정입니다.
네. 그래요. 혹시 지금이라도 교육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떻게 참여하실 수가 있을까요?
아, 네, 물론 가능하시고요. 저희 이제 뭐 영화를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저희가 또 홍보 기간도 짧고 이러다 보니까 어, 뭐 비록 지금은 이삼십 명이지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 언제든 참여가 가능하시고요.
네. 네.
참여하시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저희 춘천영화제 공식 홈페이지에 공지사항을 보시면 거기에 이제 자세하게 이제 나와 있으니까 어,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혹시 이제 온라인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어, 간혹 있었어요.
네.
그런 분들은 춘천영화제 사무국으로 전화 문의 주셔도 되니까 언제든지 어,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춘천 영화제 이야기도 잠깐 여쭤볼게요. 올해 경쟁 영화제로 진행이 된다고 하셨는데 구월이면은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좀 어떻게 열리게 될까요?
어, 일단은 저희 이제 내부적으로 준비는 이제 거의 완성 단계에 다가가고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기간 동안에는 이제 홍보와 그다음에 저희가 사전 행사들을 준비한 것들이 몇 개가 있는데, 어, 그것들을 이제, 어, 열심히 홍보하고 그래서 많이 참여해 주시는 쪽으로 해서 그렇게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혹시 뭐 짧게라도 이번 영화제가 좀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부분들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이제 가장 중점으로 이제 생각했던 부분은 이제 프로그램적으로 이전에 이제 조금 불규칙적으로 경쟁 영화제와 그다음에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상영 영화들이 있었다면 이번부터는 이제 조금 더 영화인들의 어떤 참여를 높이기 위해서 경쟁 영화제로 아예 개편을 했고, 그다음에 이제 강원도 청소년들의 영상 제작 활성화를 위해서 저희가 또 강원도 청소년 영화 공모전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학생들도 많이 참여를 해서 또 이런 자리를 또 갖게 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하나 또 중요한 목표 중에 하나가 이번 춘천영화제는 시민들이 같이 만들어가는 영화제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너무 컸어요.
예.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시, 아까 앞전에 말씀드렸던 시민 패널단, 그 다음에 뭐 사전 행사들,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시민분들이 이제 함께 하시는 그런 영화제로 어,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시민들과 함께하는 춘천영화제 구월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춘천영화제 사무국 신동윤 홍보팀장이었습니다. 네, 매주 금요일 이 시간에는 한 주간 화제의 스포츠 소식을 알아보는 시간이죠. 최동철 스포츠 대기자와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철입니다.
네, 미 프로야구 엘에이 다저스의 류현진 선수가 내일 홈구장에서 십일 승에 도전을 하는데요. 미국 방송 해설자들이 류현진 선수의 투구가 미국 청소년들에게 야구 교본이라고 칭찬을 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류현진 선수가 이제 후반기 리그의 이제 두 번째, 그러니까 금년 시즌에 열아홉 번째 이제 등판하게 됩니다. 내일 오전 열한 시 십 분에 다저 스타디움에서 마이애미 말린스와 이제 경기를 갖게 되는데, 제가 보기엔 내일은 이길 것 같아요. 승수 올릴 것 같아요.
네. 예.
류현진 선수는 자기 안방 홈구장에서 굉장히 강합니다.
네.
통산 그 네 번째 마이애미와 대결을 하는데 이 승 일 패에 자책 방어율 일 점 삼오란 말이에요. 굉장히 좋죠. 일 점 삼오.
네.
지난 그 십사 일에 보스턴 레드삭스 원정 경기, 그때도 사실은 칠 이닝 동안 안타 여덟 개 주고 삼진 여섯 개, 볼넷 한 개로 사 대 이로 앞서 있을 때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사실 승수를 쌓게 되는데, 근데 마무리 투수로 나온 바에 선수가 홈런을 두 개를 맞는 바람에 사 대 사가 되고 결국은 십이 회까지 가가지고 칠 대 사로 엘에이 다저스가 승리를 거뒀지만은 아깝게 결국은 류현진 선수가 십일 승을 앞에 뒀다가 결국은 십일 승이 되지 못했단 말이죠.
네.
지금까지 열여덟 경기 나와서 십 승 이 패, 자책 방어율은 일 점 칠팔, 한 경기당 두 점을 주지 않고 있단 말이죠.
네.
뭐 잘하는 거죠. 열다섯 경기 퀄리티 스타트. 퀄리티 스타트는 것은 투수가 석점 이하로 줬을 때 그 한 경기당 석점 이하로 줬을 때 퀄리티 스타트라는 걸 주는데, 지난번 십사 일에 보스턴 레드삭스와의 경기 때 그 이에스피엔이 전국에 그 미국 전국에 중계를 했어요.
네.
그러면서 해설자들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류현진 선수의 투구를 보면서 바로 저것이 미국 청소년들이 야구 좋아하는 선수들이 배워야 할 교본이다.
네.
이렇게 칭찬을 아꼈습니다.
예. 예.
아, 류현진 선수 정말 어떻게 보면은 기분 좋은 소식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네. <laughs>
자, 류현진 선수가 내일 홈구장에서 마이애미를 상대로 십일 승에 도전을 하는데요. 아, 잘 이기리라 예, 기대를 하고요. 자, 그런가 하면 콜로라도의 마무리 투수였던 오승환 선수는 부상으로 시즌을 마무리하게 됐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미국 프로야구에 현재 다섯 명의 선수가 뛰고 있어요. 류현진 선수를 비롯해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콜로라도 로키스의 투수 오승환 선수, 나이가 서른일곱 살이죠.
네.
그리고 이제 타자로서는 추신수, 강정호, 최지만 선수가 있습니다만은 콜로라도의 그 오승환 선수가 그 오른 팔꿈치에 뼈조각 수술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시즌이 마치고 아마 제가 보기에는 미국 메이저리그에서는 끝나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네.
아마 국내로 들어와서 국내에서 뛰고 싶어 하는데 그 전에 오승환 선수가 원정 도박 경기하는 바람에 결국은 그 국내에서 뛰게 되면 이런 두 경기를 못 뛰게 돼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다른 팀에서 오승환 선수를 데려갈 수 있을 것이냐 이게 이제 관심인데, 금년에 스물한 경기 나와서 삼 승 일 패, 자책 방어율이 구 점 삼삼, 어휴, 아홉 점 이상을 줬으니까 이건 투수로서는 좋지 않은 거죠.
네.
그러나 오승환 선수가 이천십육 년에 미국 메이저리그에 데뷔해서 이백삼십이 경기 나와서 십육 승 십삼 패 사십이 세이브. 그 다음에 이제 자책 방어율은 삼 점 삼일이니까 좋죠. 삼 점 삼일이면 괜찮습니다.
예.
석점 정도 줬으니까. 그런대로 금년은 좋지 않았지만 전체적으로 보면은 오승환 선수는 그래도 자기의 포지션은 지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요. 오는 이천이십이 년 피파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지역 이 차 예선에서 이 조 편성에서 남북한이 같은 조에 편성이 돼서 두 차례 격돌하게 됐죠.
네, 그렇습니다. 자, 지난해는 러시아에서 월드컵이 열렸고요. 앞으로 이제 삼 년 후에 이천이십이 년 그 십일월 달, 그 월드컵은 원래 육, 칠월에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만 카타르가 너무 더워서 이천이십이 년은 십일월부터 십이월 뭐 이십사일인가 그 안에 끝나게 되어 있어요.
네.
서른두 개 팀이 본선에 나가게 되어 있고요. 아시아 지역에서는 사 점 오 장의 티켓이 걸려 있는데 십칠일 어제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아시아 이 차 예선 나갈 마흔 개 팀의 조 추첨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섯 개 팀씩이 한 조에 들어가니까 여덟 개 조로 되어 있죠. 우리가 맨 끝조입니다. H조에 다섯 개 팀이 들어가는데 우리나라, 북한, 레바논, 스리랑카, 투르크메니스탄. 우리나라가 피파 랭킹 삼십칠 위고요. 북한이 백이십이 위, 레바논이 팔십육 위, 스리랑카 이백일 위, 투르크메니스탄 백삼십오 위니까 뭐 우리는 쉽게 일 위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여덟 개 조로 나서 여덟 번 경기를 합니다. 홈앤드어웨이. 그래서 각조 일 위가 마지막 최종 예선전에 나가야 됩니다. 아시아 최종 예선전.
네. 예.
그러니까 여덟 개 조 일 위 팀 여덟 개 조, 그 다음에 여덟 개 팀, 그 다음에 이 위 여덟, 이 위 중에서 네 팀, 열두 개 팀이 이제 에이비조로 나누게 돼 있는데, 이제 관심은 북한과의 경기입니다.
네. 네.
어, 우리가 구월 십일에 투르크메니스탄과의 첫 경기가 원정 경기입니다.
예.
그리고 북한과는 시월 십오일에 북한에 가서 하게 돼 있어요.
네.
역대 전적을 보면은 우리가 일곱 번 이기고 한 번 지고 여덟 번 비겼는데, 자, 앞으로 지난 그 남아공 월드컵 대회 때는 구 년 전이죠.
예.
그 북한에 가서 하게 돼 있었는데 두 번 하게 돼 있었는데 북한에서는 평양에서 우리 애국가가 안 되고 태극기를 연, 그 게양할 수가 없다. 그래가지고 샹하이 가서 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는 달라졌죠. 그 이 년 전 여자 아시안컵에서는 평양에서 애국가가 연주되고 태극기가 게양이 된 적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충분히 평양에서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네.
제가 보기에는 평양에서 하지 않겠어요? 뭐, 어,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많고요.
<laughs> 예.
그다음에 그 국내에서는 유월, 내년 유월 사일에 북한이 그 우리나라에 와서, 와서 경기를 하게 된다는 거.
네.
이런 점에서 벌써부터 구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이 차 예선, 음, 그리고 이제 마지막 최종 예선이 이제 내년에 열리게 되겠죠.
네.
열두 개 팀이 이제 에이비조로 나눠서 경기를 하게 됩니다.
네.
예.
네, 남북한의 축구 맞대결 또 이 평양에서 경기가 치러질지 관심이 모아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십이 년 만에 청룡기 전국 고교 야구 대회 결승에 올라간 강릉 고등학교 야구팀은 아쉽게 유신고에 져서 준우승에 그쳤습니다.
네, 그, <laughs> 저도 거기 가봤어요. 아, 옛날엔 고등학교 야구, 청룡기 야구는 그 챔피언십입니다.
네.
칠십사 년 역사이기 때문에 옛날에는요, 프로야구가 출범하기 전만 해도 그 고등학교 야구 결승전 되면 새벽부터 동대문 야구장에 줄 섰어요.
네.
야, 근데 제가 가보니까 양팀 응원단밖에 없어요.
아.
아, 목동구장에서.
예.
그 강릉고등학교는 버스가 뭐 열두 대인가 왔다 그러더라고요. 재학생도 있고 뭐 동문들도 엄청나게 많이 와서 응원 많이 했는데 유신고등학교는 많지 않아요.
네.
어, 유신고등학교는 지난달에 황금사자기에서 우승을 차지했고 유신고등학교 바로 수원에 있는데 결국 그 칠 대 영으로 유신고등학교 이겨나 전반에 뭐 그 넉 점 뽑아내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것이 창과 방패의 대결이라고 했잖아요.
예, 맞습니다.
강릉고등학교가 타율이 네 경기에 삼 할 육 푼 삼 리니까 엄청난 거죠.
네.
그리고 유신고등학교는 자책점이 일 점 삼이니까 두 점도 안 줘요.
네.
근데 유신고등학교가 역시 잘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네. 예.
네, 그래서 결국은 강릉고등학교가 그 이천칠 년에 그 준우승을 거둔 이래로 두 번째 준우승을 얻었고요.
네.
춘천고등학교가 구십구 년에 그 결승전에서 대구상고대 삼 대 사로 진 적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강원도 고등학교 야구팀이 결승전에 진출한 건 딱 세 번 있는데 다 준우승을 거뒀고 지금까지 한 번도 강원 음, 도내 고등학교 팀이 야구에서 우승을 거두질 못했습니다.
예.
아, 저도 좀 우승을 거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좀 아쉬웠습니다.
네. 네.
네.
아쉽지만 그래도 값진 도전이었습니다. 자, 스포츠 소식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네.
네, 지금까지 최동철 스포츠 대기자였습니다. 네, 시사포커스 박윤경입니다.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오후는 폭염이 예상되고요. 또 주말에는 태풍 소식도 있습니다. 건강과 안전에 유의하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낮 한 시 삼십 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